여러분, 제가 편의점에 왔는데 새로운 젤리를 발견했어요. 바로 짜잔! 이 하트 구미채 젤리 구매해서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복숭아랑 망고맛 집에 가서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원래 이게 네 가지 맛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사과맛, 오렌지맛, 복숭아, 망고가 있는데 오늘은 망고랑 복숭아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먼저 망고부터. <laughs> 여러분, 이게 하트 모양이 맞을까요? 모양은 이상하지만 그래도 맛은 있겠죠? 향은 망고 향이 완전 강해요. 그럼 바로 한 입 먹어볼게요. 완전 새콤한 새콤새콤한 망고 맛인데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모양은 이상해도 맛은 있어요. 맛은. 이제 복숭아 맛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하트 맞냐고! 이것도 모양이 왜 이래! 아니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아까 거보다 모양이 더 이상하고 더 조그매요. 향은 별로 안 나는데요? 그럼 바로 한 입 먹어볼게요. 엄청 달달한 복숭아 향 맛이 나요. 망고보다 복숭아가 훨씬 맛있는데 복숭아가 좀 더 딱딱해요. 망고보다. 그리고 good good. 못 먹어본 사과 오렌지는 여러분이 먹어보세요.